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10월 31일 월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4장 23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4장 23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이 날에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신지라. 아멘. 사사기 4장에는 사사 드보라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드보라 사사는 옷니엘, 에훗, 삼갈에 이어 이스라엘의 네 번째 사사입니다. 드보라가 네 번째 사사가 되었다는 말은 세 명의 사사를 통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구원의 은혜를 세 번 경험한 이스라엘 자손들이 또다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어려움에서 구한 사사가 많아질수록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의 배신과 잊어버림이 지속적으로 반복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관계는 언약 관계로 우리 시대의 계약 관계와 비슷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즉 한쪽이 계약 내용을 어기면 그 계약은 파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범죄함과 불신앙에도 끝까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도우심을 거두지 않으십니다. 택하시고 부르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세상 속에 수없이 많은 민족과 사람들이 있었지만 한번 사랑으로 함께하고자 결단하신 이들과 하나님은 계속해서 함께하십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사랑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도우십니다. 내 안에 사랑이 아닌 미움과 불평이 가득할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사랑으로 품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받기 위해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더 풍성하게 누리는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 삶 가운데 평범했던 사사 드보라가 하나님으로 인해 놀라운 일을 이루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게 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을 인도하시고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가득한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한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 삶의 모든 순간 가운데 함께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참 포도나무 되시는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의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많은 일들 속에서도 주님의 사랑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속에서 약해질지언정 믿음 없는 자가 되지 않도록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으로 인해 오늘 하루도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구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